나누어 줄 것이 많은 사람. 이탈리아 서쪽 지역인 아시시의 성자로 불린 프란치스코가 제자들과 복음을 전하러 먼 지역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가는 중에 제대로 옷도 입지 못한 가난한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이 모습을 본 프란치스코가 제자들에게 말했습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우리 옷을 저 사람들에게 벗어줍시다. 우리가 입은 옷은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기 전까지 빌려 입은 옷입니다. 말을 마친 프란치스코가 옷을 벗자 제자들이 다급히 말렸습니다. 프란치스코와 제자들도 모든 돈을 구제에 써버렸기에 옷을 나눠주면 입을 옷이 없었습니다. 이 옷을 벗어주면 저희는 도착한 마을에서 벌거벗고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에 누를 끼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프란치스코는 망설임 없이 옷을 벗어 나눠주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옷을 나누라고 말씀하셨지 뒷일을 생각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나는 영리한 도둑놈이 되기보다는 놀림당하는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삶은 세상적으로는 분명한 손해를 보는 삶일 수 있습니다. 세상이 알 수 없는 행복은 세상이 알 수 없는 지혜로부터 나옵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이 보여주신 본대로 손해를 보더라도 순종하는 크리스천이 되십시오. 주님께서 주신 것으로 세상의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누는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사도행전 4장 34절 35절 찬송가 324장 368장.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세상에는 다른 사람을 위해 자신의 재산을 내어놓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사람들보다 아무리 많은 재산이 있어도 다른 사람을 돕지 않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이 가지고 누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라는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어려운 사람들과 나누는 것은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정말로 나눌 것이 없을 만큼 어렵지 않다면 주님께 감사하십시오. 그것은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 세상의 어려운 사람들을 돌보라고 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것으로 이웃과 나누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을 도와야 합니다. 세상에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중에서도 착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을 돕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은 우리들은 세상의 모범이 될 만큼 다른 사람을 도와야 합니다. 하나님은 다른 사람을 돕는 사람들에게 복을 주실 것입니다.
특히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선하심을 다른 사람에게 나타낸다면 하나님은 더욱 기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움켜쥐고 자신의 욕심만 채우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손을 펴서 나누는 사람이 되십시오. 세상에서 정말로 풍요한 사람은 재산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나누어 줄 것이 많은 사람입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받은 우리는 이제 그 사랑을 이 세상에 나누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 나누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주님, 우리가 가진 것을 나누어 다른 사람을 돕게 하옵소서. 우리가 나누는 것으로 세상이 주님의 사랑을 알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